반갑습니다. Nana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음식은요. 부산에서 15년 동안 2대째 국밥 맛집 더짱터 대표님께서 이렇게 밀키트 제품 보내주셔가지고요. 한상 준비해왔어요. 더짱터는 부산 직영점 4개를 운영 중이고요. 휴가 때 전국에서 많이 찾는 국밥 맛집이라고 해요. 저도 부산에 있는 국밥 맛집을 여기서 먹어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. 그리고 9월에는 송파구 문정동에 서울 1호점을 오픈 예정이시라고 해요. 이제는 1호점 가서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
오늘 더짱터 대표님 덕분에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. 정말 제대로 된 순댓국 한 그릇 먹은 것 같아요. 와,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